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속성별 1tier 등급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최근에 연희가 나왔죠. 연희를 포함시킨 최신 버전이고요. 등급표에서는 제압기 특화 영웅을 제외시켰고 PVE와 PVP 범용성이 좋은 영웅은 0tier로 지정을 했고, 4성 영웅은 1에서 4각성 기준, 3성 영웅은 6각성 기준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알아보죠. 첫번째 물속성 0tier인데요. 세인입니다. 사각성 시 원거리 면역으로 최대 효율이 나오는 영웅이고, 기본적으로 평타, 스킬 개수가 굉장히 높고 강력합니다. 모션 또한 굉장히 좀 훌륭한 편인데, 세인의 모션을 보고 상대 입장에서 대처하기가 굉장히 어렵고요. PVE, PVP 모든 곳에 활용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죠. 1tier는 닷 레이첼인데요. 보스전 특화 물속성 근거리 딜러고, 세인한테 좀 밀리는 부분이 있지만 기존에 좀 키워놨다면 활용이 가능한 부분으로 여전히 메인 딜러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1tier 영웅은 삼성 스파이크인데요. PVE 모든 곳에서 2스킬, swap 딜 활용이 가능하고 간혹 영웅결투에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1스킬도 엄청난 딜탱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죠. 컨트롤 잘하는 사람 만나면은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 삼성 스파이크. 자, 다음은 불속성 0tier 삼성 카구라죠. PVE 모든 곳에 1스킬, swap 딜 활용이 가능하고 보스가 오라 면역이 아닌 이상 계속해서 0tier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0tier는 루시아인데요. PVE 0 보스전과 자동사냥 원거리 최고의 딜러죠. 3스킬 swap 딜 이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범용성으로 그래서 0tier로 지정을 했고요. 다음 1tier는 리나죠. PVP와 차원캐 하드난이도 쪽에서 활용할 수 있는 힐러인데 모든 덱과 모든 상황에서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리나는. 다음 1tier는 총레이첼이죠. 영조합 1순위 영웅, 무소과금의 희망 같은 그런 영웅입니다. PVP와 PVE 모든 곳에 활용이 가능하고 하드카운터 물속성 세인을 만나지만 않는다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1인분 이상이 가능합니다. 다음 영웅은 여포인데요. PVP 영웅결투 3대3에서 엄청난 파괴를 가지고 있고 낙법, 회피 딜, 슈퍼아머까지 컨트롤에 따라서 모든 영웅 상대가 가능합니다. 팀 같은 경우도 속성을 좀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다음 바람 속성 0tier 거메이스죠. 자동사냥과 PVE 모든 곳에 활용이 가능한 범용성 가지고 있고, 늑대와 쪽제비가 이제 슬슬 1타, 2타에 만약 한방컷이 난다, 스펙적으로 그렇게 된다면 정말 미친 듯한 성장 속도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사 구간이 바뀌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0tier로 예상을 합니다. 다음 1tier는 바람 크리스죠. 풍쿠라고 하는데 크리스 영무기 효과와 자체적인 높은 딜 개수로 근접 영웅 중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결투장보다는 영보스 쪽에서 좀 많이 활용하긴 하죠. 자, 다음 땅속성 0tier 카린이죠.
세나 레볼루션 모든 영웅 통틀어 가장 범용성이 좋은 영웅이고 최근 카운터 영웅들의 등장으로 PVP에서는 힘을 조금 잃고 있습니다. 하지만 컨트롤 여부에 따라서 연결투 3대3까지 여전히 활용이 좀 가능하긴 한데 그게 아니더라도 PVE 모든 곳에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게 또 아니더라도 2스킬, swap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카린은 계속해서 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1tier는 랜스 제이브인데요. PVP에서 상대에게 파고들기가 굉장히 좋고 상대 스킬과 공격을 씹는 무적기를 보유하고 있고요. 컨트롤 여부에 따라서 흥망이 좀 많이 갈릴 수가 있긴 하지만 영무기 방어력 증가 효과까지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랜스 제이브는. 다음 1tier는 판다 양조사인데요. 많은 랭커분들이 PVP에서 활용하는 몬스터고요. 3스킬 airborne 후에 10초 슈퍼아머 스킬을 보유 중인데 딜 개수가 굉장히 좋고 팀 범용성 또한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너프하지 않는 이상 조합으로 만드는 것을 전 추천드려요. 다음 영웅은 에반인데요. 딜탱 모두 준수하고 유지력이 좀 좋습니다. 자사에서도 생각보다 조금 괜찮은 편이고 고각성 시는 근거리 뭐 땅딜러로서 활용이 가능하죠. 다음 어둠 속성 0tier는 야 악마세인입니다. 절대 일반용으로 볼 수 없는 효율의 딜러 영웅이고요. PVE 모든 곳, 자동사냥, PVP까지 진짜 미친 활용, 미친 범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영웅 통틀어 가장 좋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자, 다음 0tier는 오스카죠. 자동사냥, 룬던전, 넥서스 등 PVE 모든 곳에 활용이 가능한 근거리 딜러고 신검 에이스와 함께 최고의 자동사냥 영웅이죠. 다음 0tier는 검태호죠. 사각성 C는 PVP 대체 불가능한 영웅이고 어떤 영웅과 써도 시너지가 좋은 것이 가장 큰 장점. 특히나 물세인의 파트너 혹은 몸이 약한 딜러들의 커버 영웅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딜이 강력하기 때문에 PVE의 딜러로도 활용이 가능하죠. 1tier는 구세인인데요. 다시 떠오르는 어둠 속성 세인, PVP에서 기절 활용과 넥서스 자사 활용이 가능하고요. 짧은 모션과 간결한 딜이 최고의 장점인데 물세인과 함께 등장한 우리 영무기 역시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같은 세인이기 때문에. 자, 다음 삼성 크리스. 조합으로 얻기 쉽고 키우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사성 영웅의 각성이 높아질수록 여기 삼성 크리스는 티어가 좀 떨어지고 있긴 해요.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많지만 파괴력이 좀 많이 좀 딸리긴 합니다. 이제는. 다음은 활태호인데요. 결투장 한정 1tier 영웅이고 관통화살과 긴 사거리가 최고의 장점인데 회피 모션 또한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거리 조절을 좀 잘하면은 모든 영웅들을 일방적으로 때릴 수 있는 사거리가 가장 길기 때문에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마지막 빛속성 0tier 야 연입니다. 나오자마자 0tier로서 모든 곳에 활용이 가능하고 2스킬, 3스킬, swap딜로 PVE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PVE 메인 딜러도 가능하죠. PVP에서도 원거리 딜러 top tier로 현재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명함만 있다면 PVE에 고각성이면 PVP까지 활용할 수 있으니 필요시는 여러분 얻는 거를 추천을 꼭 드릴게요.
다음 1tier는 철병 루디죠. 조합으로 만들 수 있어서 키우기가 굉장히 쉬운 편이고, 돌진과 보호막을 보유하고 있는 탱커, PVE, PVP 할 거 없이 전부 사용이 가능하고 컨트롤 여부에 따라 0tier까지도 가능합니다. 나머지 스놀레드랑 건방패는 뭐 근거리 딜러에 util까지 조금 있고, 스놀레드 같은 경우는 근거리 빛딜러 중에 가장 강력하고, 건방패는 스킬이 좀 괜찮죠. 빛 근거리용 같은 경우에는 각성 높은 거를 활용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간만에 레볼루션 속성별 등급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여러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수고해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